안녕하세요. 가족트럭대표임병길입니다. 오늘은 기아 더 뉴 봉고3 윙바디 전동식 1.2톤 표준캡 초장축 차량이 한 대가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세 팔레트가 상차가 가능하고요. 자, 안에 내부를 보여드리면 2021년 1월에 등록됐고 주행거리는 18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. 자, 핸들 리모컨도 보시다시피 자, 크루즈 컨트롤까지 있고요. 자, 통화 버튼까지 있고 실 주행거리는 자, 18만 킬로 탄 차량이고요. 자, 후방 카메라, 룸미러 후방 카메라 있고요. 그 다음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핸들 열선 시트 모두 완비가 되어 있고요. 에어컨까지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. 자, 표준캡 1.2톤 초장축 차량이 필요하시다면 앞에 보이는 차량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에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가족트럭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